사랑해요. 맛. 우선 바뀐 덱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싹 갈아버렸거든요. 원래 내 장수가 얘네였잖아. 손견, 손책, 악진이었잖아. 얘네를 버렸어요. 제1군 여포, 이유, 화타. 2군 법정, 유비, 장비. 우리 여포 오빠가 천하무쌍, 일기당천, 극악무도로 이제 좀 이따 적토마 갈아주면, 또 우리 화타 오빠는 청랑, 동시진, 관우의 상처. 이게 SS 전법이 어떻게 보면은 스킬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니 지금 내가 계속 공들이고 있는 데가 있거든? 지금 내가 여기를 계속 공을 들이고 있어요. 분성을 지으려고. 여기 지금 7짜리 안에 짱 박아놓고 땅 따먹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만 먹으면 이제 분성을 딱 지을 수 있거든요. 저걸 먹으려면 여포를 지금 해야 되는데, 진짜 진궁만 나오면 나 이제 끝이라고. 여포 완성이라고. 우선 양장부터 뽑아야 돼.
3, 2, 1, 가자!
얍!
아이씨. 아이 그런 입니다. 깔끔하게 접을 때 싹 나온다. 짓거리지 마세요. 조동아리 5만원 쳐버립니다. 습니다.
제발!
야, 진짜 기가 막혀.
아, 자자! 필요 없다고요. 아, 나올 것 같은데.
가자! 아이씨.
아, 제발 진궁 주세요.
개새끼들아.
진궁 주세요. 진궁 주세요.
아이씨. 행복해!
아니, 이런 아저씨 말고요.
모조리!
아! 할게요. 아, 나 진짜 진궁 너무 뽑고 싶다. 여포를 따르는데. 아, 뒤질래요? 그럼 진궁 나 주든지. 나 여포 하는데. 아, 화나. 원소 여포 화타스라고요? 당뇨 하우동 곽가? 뭐가 뚝배기 덱인데요? 어떤 게 뚝배기 덱이죠? 장료 덱 만들게요. 장료 덱. <laughs> 난 무조건 뚝배기 덱 좋아하니까. 원소 여포 화타스라고요?
알겠습니다.
백마의 종 나야? 종에 가르라고요? 오케이. 문무겸비. 재설정 먼저 하라고요? 안녕. 속성 분배. 무력에 투자하세요.
유비한테, 유비 오빠 미안해. 나는 여포를 너무 좋아한다. 아, 이놈의 여포 덱은 언제 완성이 될까 진짜. 완성된 거 맞아요? 라스트 2000을 만들어야 된다고. 사성짜리 몇 명 갈까? 갈지 마요. 천천히 하지 뭐. 이제 원소 뭐 천천히 올리면 되는 거 아니겠어? 이거부터 점령할까?
기회를 놓쳐선 안 된다.
아니 제가 여기를 너무 먹고 싶거든요. 지금 알박기 해놨는데 본성을 못 찍고 있어요. 미쳐버리겠다니까요. 그러면 훈련을 보낼 걸 그랬나? 빨리 나 적토마 뽑고 싶어요. 저 적토마 뽑아가지고 진짜 우리 여포 오빠한테 선물해주고 싶어요 진짜. 아니 내가 삼국시대에 태어났으면 난 뭐였을까? 나는 달기였을 것 같아. 달기. 달기 인정?
황상, 황상, 저놈의 목을 치시옵소서. 황상, 저 간신배의 목을 치시옵소서. 황상 전하.
지금 4시 아니야 지금? 어머, 나 장비 하나 또 있잖아요. 저 장비 뽑았잖아요. 어머, 괜히 장비 끼워 넣어버렸나봐. 각성쇼 장합 3마리니까 하나로 할게요. 각성.
연인 장비의 재주를 내게 가르쳐주마.
네, 이제 천천히 모을게요. 나머지는 또 심야에는 좀 쉬어줘야 되니까. 삼국지는 여기까지.